자, 천이백구 회 흐름 일 탄이 되겠습니다. 음, 이번에 말씀드릴 흐름은 어, 지난주에 그 이십칠 번, 사십오 번이 어, 지지난주죠. 이십칠, 사십오 번이 사구하고 육구에 나왔을 때 그 다다음 회차, 즉 격주 흐름을 좀 봤고요. 어, 그래서 몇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만 일단 뭐 두 가지 이미 제가 아, 다 기재를 해놨습니다만 어, 두 가지만 말씀드릴게요. 그래서 어, 회귀 구간에서 삼에서 오 수씩 나와주고 있고요. 특히 그 회귀 구간 안에 있는 십 번대 번호들이 계속해서 출연을 해주고 있다. 예, 요 두 가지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음, 정리를 하자면 여기 여기 요 회귀 구간인데 요 네 개 구간에서 이십칠, 사십오 번의 격주 흐름이고요. 요 네 개 구간, 회귀 구간에서 어, 삼에서 오 수씩 나와주고 있고, 요 네 개 구간에 있는 십 번대 번호들, 여기는 이 번에 십일 번, 십사 번, 십칠, 십팔, 십구, 오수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아, 요 흐름에 대해서 두 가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음. 자, 이미 제가 마찬가지로 다 표시를 해 두었고요. 자, 보겠습니다. 음. 자, 이십칠, 사십오, 사구, 육구 각각 위치에 있고요. 격주면 여기죠. 여기, 여기. 그죠? 자, 요 네 개, 네 개 구간 안에 보면, 어, 여기는 삼수가 나와줬네요. 삼수가 나와줬고요. 그죠? 그 다음에 요 안에, 지금 요 회귀 구간 안에 십 대 번호들은, 어, 여기 이미 다 표시를 했습니다만, 어, 오수가 있었습니다. 오수가 이렇게 포진되어 있고요. 여기서는 십 번이 이렇게 나와줬습니다. 자, 요 흐름이고요. 자, 그래서 두 번째 같은 조건이고요. 어, 여기가 회귀 구간이 되고요. 그래서 이 안에, 어, 요 회귀 구간에서는 사수가 나와줬고요. 그죠? 사수. 음. 사수가 나와줬고, 이 안에 십 번대 번호들은, 아, 번호가 좀 많았네요. 그래서 칠수가 있었는데 여기 십칠 번이 나와줬습니다. 자, 그래서 예, 어, 연속 흐름 이어지고 있고요. 네, 마찬가지 조건이 되겠고요. 여기죠. 예, 여기 회귀구간에 여기는 오수가 나와줬네요. 오수가 나와줬고, 그 다음에 음, 여기서 보시면 예, 어, 보너스 볼이긴 합니다만 요 회귀구간 안에 십 대 번호들은 사수였습니다. 근데 보너스 볼이긴 합니다만 십구 번이 이렇게 당번으로 나와 주었습니다. 자, 다음 볼까요? 같은 조건이고요. 회귀 구간은 여기인데 여기는 예, 삼수가 나와줬습니다. 삼수가 나와줬고요. 요 회귀 구간 네 개 회귀 구간 안에 있는 십 대 번호들은 사수였습니다. 근데 여기 사수 중에 십육 번이 나와줬습니다. 자, 다음.
그죠? 같은 조건이고요. 여기가 되겠죠? 여기는, 예, 여기도 사수가 나와줬네요. 아니, 삼수. 삼수가 나와줬고요. 그 다음에, 어, 요 안에, 예, 요 회귀, 네 개 회귀구간 안에 있는 십 대 번호는 요 삼수였습니다. 삼수였는데, 여기는, 어, 삼수에서 이수가 이렇게 출연을, 어, 해 주었습니다. 자, 그렇고요. 자, 다음. 여기 회귀 구간이 되죠? 이십칠, 사십오, 사구, 육구 보면 여기가 해당이 되고요. 여기서는 예, 오수가 나와줬습니다. 오수가 나와줬고요. 회귀 구간에서. 그 다음에 이 회귀 구간 안에 있는 십 대 번호들은 십일, 십삼, 십오, 십팔 네 개가 있었는데 십삼 번이 그 중에 나와줬습니다. 자, 다음 보실까요? 여기도 예, 같은 조건이고요. 아, 요 구간이 해당이 되고요. 그래서 여기도 보면은 예, 오수가 나와줬습니다. 예, 여기는 예, 오수가 나와줬고요. 그래서 여기도 오수가 나와줬고, 근데 여기 요 회귀 구간 네 개 구간의 십 대 번호들이 여기는 좀 번호가 많네요. 예, 일곱 개인데 십 번이 나와줬습니다. 자, 아, 이번 회차. 그래서 제가, 어, 서론에 말씀드렸듯이 회귀 요 구간에서는, 어, 삼에서 오 수씩 계속 다 출연을 해주고 있고요. 요 회귀 구간에 있는 십 대 번호들도 계속 출연을 해주고 있다. 그래서 이번에 요 회귀 구간에 있는 십 대 번호들은 하나, 둘, 셋, 넷, 오수다. 십일, 십사, 십칠, 십팔, 십구. 그러면 지금까지는 백 퍼센트이기 때문에 아, 여기 십 대 번호 지난주 멸했죠? 그래서 이번 주는 요 안에서 한두 수는 나올 확률이 높다. 이렇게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마치겠습니다.